안녕하세요. 강윤지 해학과 20학번 복합매체 기말고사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제가 1학년 마지막 학기 때 진행한 작업으로 액자 안을 확대해보면 자그맣게 그려진 인물이 있는데요. 이 인물은 제 자신으로 오르막을 오른다고 생각했으나 사실 이 오르막은 액자의 기울어짐에 의한 착각일 뿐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액자와 같은 틀에 박힌 인생의 가치관을 깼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이 작품을 좀 더 확장해서 진행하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구성은 이 아이디어를 시작으로 초반에는 액자의 틀의 의미를 제거할 수 있도록 인물들이 화면과 화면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것을 구성했으나 액자, 즉 가치관을 깬다는 의미를 좀 더 부각하기 위해서 액자에 갇힌 사람들이 그 틀을 직접 부신 후 탈출하는 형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세 번째는 진행 과정으로 다양한 액자 사이즈를 구해서 전체적인 화면과 액자 배경을 구성했습니다. 이것 또한 액자가 놓여질 뒷배경을 완성한 모습으로 전체적인 분위기와 어울릴 수 있도록 채색하였습니다. 완성된 배경 위에 액자가 어울리도록 배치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면을 구성하고 작품을 진행하고 나니 전체적인 분위기와 주제를 드러내는 데에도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 기존에 그린 그림들을 제거하고 다른 구성으로 변경한 뒤 액자 고정핀과 뒷면을 핀셋으로 제거해 액자 틀 자체를 붙이는 형식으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바뀐 구성은 화면을 가로로 설정해 주제부에 가장 큰 액자를 두고 대부분의 인물이 전신이 드러나게 설정해 이 그림의 주제인 인체를 다양하게 활용하도록 진행했습니다. 또한 액자 자체도 분위기에 맞을 수 있도록 색감을 골라 페인팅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으로 완성된 작품의 제목은 액자 밖의 모험으로 비좁게 갇혀 괴로워하는 인물, 뛰어들거나 추락하는 인물, 보호를 요청하는 인물 등 활동적이거나 정적인 인체의 모습을 다양하게 활용해 각각의 액자 속 주인공들이 탈출하거나 탈출을 도와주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이것은 개별적이기만 했던 액자 속 인물들이 직접 그 틀을 깨고 나와 가치관을 서로 공유하며 상호작용하는 하나의 집단의 의미를 담았습니다. 이것으로 강윤지 20학번 복합매체 기말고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